잡았고, 그렇지, 나이스. 뭐야.
유튜브 구독, 페이스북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와우, 저쪽에 우거진 숲을 봤어?
야, 불치면은 불츠 카운터가 라칸 아니야?
끝내주지.
아닌가? 불츠 카운터가 알리고 알리 카운터가 라칸이잖아. 실버 원딜, 다이아 원딜로 만들거나 그런다.
No.
뭐야, 아씨. 뭐야, 씨. 씨. 아, 놀래라, 씨. 야! 오! 오.
Nope.
아.
Nope.
야, 리신도 온다. <laughs> 에라이. <laughs> 아, 뭐야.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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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쉴드 주고, 나이스. 쉴드 주고, 나이스. 가자, 가자. 잡았고, 그렇지, 나이스. 뭐야. 아. 아. 아, 그렇지. 아하. 오, 아.
내가 뭘 보여줄지 다들 상상도 못할걸?
야, 내가 간다. 뭐야. 아.
왜?
일로 와. 일로 와. 그렇지. 뭐 걸었고. 그렇지. 나이스. 뭐야. 아, 저 새끼 아까부터 나만 존나 잡네, 진짜. 계열받네. 그때 오왔으면, 어? 아주 스무스했을 거 아니야. 일로 왕! 그렇지. 나이스. 다 패, 다 패, 다 패, 다 패. 얘도 패. 쟤도 패. 가자. 그렇지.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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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빰빠밤 빰빰 빰빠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laughs> 석 아굴창? No. 오. 어. 리신이랑 불치랑 듀오냐? 옹호하네. 불치보다 카밀이 잘하는데. 어? 야, 나 없는 한타 한다고? 그게 말이 돼? 뭐야? 아씨, 일로 와. 그렇지.